네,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로스산토스를 보고 계십니다. 네, 여기는 로스산토스에서 위치하고 있는 텍사시티 병원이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탈 차량은 예, 보시죠? 예, 산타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5 경찰 모드 시즌 3 그 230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Units respond code 3. We have a Grand Theft Auto.
이거 안 넘어지네. 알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 내리는 거리에서, 야, 이거 물 디테일 보소. 오, 오, 디테일. 야, 확실히 이게 그래픽 모드가 좋긴 좋구나. 오, 산타페. 오, 제가 저번에 했을 때는 암행이었는데, 예, 오늘은 마크가 되어있는, 네, 그런, 뭐야, 내 바로 앞인데?
We've got an officer requiring assistance in Pillbox Hill.
여긴데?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Units respond code 2.
네, 참고로 이 차량은 그 예전에 그 한국 경찰 모드 사이트가 있었는데, 예, 그게 없어지면서 제가 이 제작자가 누군지 모르겠네요. 일단 파일 이름은 산타페 TM, 그 다음에 띄우고 한국형 경찰차 띄우고 마포 03 점 스킨 이라고 되어 있는데, 네, 혹시 그 제작자분, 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은, 네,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정확하게 누가 만들었는지, 예, 알 수가 있습니다. 뭐야, 왜 한가운데 있어? 아니, 이러면 비 맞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맞습니다. 아, 지사게 본인 혼자 이거 입고 있네. 뭐야 이거? 이기? 어휴, 뭐해? Glad you arrived so quickly. 감사합니다. 무슨 일입니까? 난폭운전? 그래서 백업? 어? 오케이. 아, 신참이세요? 예, 도와드리죠. 그렇죠. 제가 고참, 아, 뭐야 이거 그냥 가면 돼? 아, 하필 딱 비가 올 듯 말 듯 딱 경계선에 걸쳐 있네. 아, 비 다 맞는데 이거. 반갑습니다. 아, 뭐 키플람이야. 네, 고맙습니다. 근데 왜 안 와? Thanks. 저기요? 이거 버그야 이거? 대화 안 끝났나? 다 끝났는데? That ain't real. 저기요, 내가 알려줄게. 일로 와봐. 아, 안 오네. 아, 인성이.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자, 아저씨 내리세요. 아, 뭐래. <laughs> 다시. 아, 오케이. 차주하고 차는 다 일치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경찰차에 가서 한번 더 자세하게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온다.
자, E 키를 꼭 눌러서 됐죠? 오케이, vehicle record. 프리모. 야, 깨끗해. 아무것도 없어. Wow. 그러면 이제 사람을 볼까요? 아, 사람을 봐야지 나오구나. 깜빡이를 안 넣었고, 그 다음에 운전하면서 핸드폰을 사용하셨네요. 네, 그러면은 난폭 운전은 어떤 거랑 관련이 있을까? 과연 핸드폰을 썼다고 해서 난폭 운전이 성립이 될까? 잘 모르겠네. 뭐 신참이니까 예, 운 좋으시네요. 예, 제가 봐드릴게요. 제가 직접 본 것도 아니고. 아, 잠깐만. 아, 예, 예. 차도 뭐 깨끗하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근데 이거 진짜 안 돼? 이상 가만히 있어 그냥 여기. 그러면 일단 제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직접 본 게 아닌 거기 때문에 네, 이번에는 경고로 보내드리겠습니다. Warning. 아, 그 전에 뭐 하나 해보자. 일단 뭐 알코올을 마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검사 나오겠지. 저 정상이고, 네, 마지막으로 혹시나 해서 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 대한 여부를 네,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깨끗하네. 알았어요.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Warning. 네, 다음부터는 운전을 좀 얌전하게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됐죠? 다 된 거 아니야? 됐다. 오케이. Nice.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뭐야? 저 신차 왜 저래? 엥? 운전을 왜 이상하게 해? 뭐 어쨌거나 그럼 저도 좌회전 해볼게요. 뭐야?
Citizens reporting a robbery in Strawberry.
Robbery?
Units respond code 3.
자, 실례합니다.
Oh, Jesus!
지하철역인데? 여기죠? 위에 있어? 그렇구만. 자, 올라가서 한번 처리해, 위 맞죠? 예, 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어딨어? 야, 오, 뭐야? 찌름? 일로와, 이씨. 아가씨, 일로와요. 밑에, 안녕하세요? 예. 어디가? 일로 와나? 핵쓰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기차 나오죠? 오케이.
포기하시지. 경찰입니다. 빨리 엎드려. 기차 온다. 빨리. 일단은 체포. 기차 나오죠? 오케이. 칼 안 버려? 칼 쭉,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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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죠? 오케이. 자, 잡고. 내가 다시 돌아, 오! 아, 이쪽이 일로 오는 거구나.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여자분이니까, 네, 여경을 불러, 여경, 아, 발표하면 돼. 여경을 불러서, 네, 한번 자세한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 사건 처리해야겠다. 잠깐만요. 올라가. 안 돼? 이거 되나, 이거? 잠깐만요. 잡아. 오, 뭐야. 올라왔어. 센스 있네. 자, 비 안 오는 쪽에 와서 당신이 한 짓을 봐. 이제 뭐 하는 건가 지금? 어? 이 G키인가? 아, 여기 있다. 일단 구급차 부를게요. 코드 3 구급차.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Strawberry.
그러면 스타렉스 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여자 경찰분 오시고요. 구급차 어딨어? 오나요? 또 들린데? 아, 저 있구나. 뭐야, 살린 거야 지금? Nice. 앰뷸런스 가십시오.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Strawberry.
잠깐만, 여자 경찰분 오셨나? 왜 안 오시지? 전 앰뷸런스인데? 자, 오시고요. 어우, 비 진짜 엄청 온다. 됐지? Nice. 네, 들어가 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숭? 핵쓰기. 뭐야, 또 왔네? 여자분, 잠깐만, 왜 안 와? 왜 안 오지? State. 아무나 와, 아무나.
Backup required in Strawberry.
오케이, 왔다. 어딨지? 아, 오른쪽 있구나. 에? 역주행한다고 이걸? 오, 산타페. 나 분명히 코드 2라 했는데 왜 코드 3로 오는 거지? 오, 깜짝아. 뭐 취한데? 아닌가? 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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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아니, 뭐 어쨌거나 뭐 사건이 그럼 처리됐다고 치고, 예, 그럼 좀 빠져볼게요. 뭐, 좀 <laughs> 이상이 됐네?
분명히 그 구급차 데려가는 거 하나만 불렀는데 왜 두 명이 되는 거지? 뭐 어쨌거나 됐죠? 오케이. 전방에 기아 모닝. Good morning? 어 뭐야? 아니 뭐 적혀있다? 아, 외국 내비구나. 네, 전방에는 네, 기아 모닝이 있습니다. 네, 제가 저걸 타고 경찰과 도주를 했다는 네, 그런 영상도 있는데, 예, 진짜 그때는 핸들링이 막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조금만 속도를 내고 왼쪽 꺾으면은 차가 넘어갑니다. 잠깐만요. 전에 헬멧 썼나? 썼군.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멀리서 보면 안 쓴 것 같아. 미안합니다. 어? 아, 난 운전해야지. 난 이 오토바이를, 뭐야, 모닝 기아. 아, 뭐래, 기아 모닝. <laughs> 잘못 말했다. 왼쪽에는 현대 소나타. 예, 차를 더 패치를 해야 되는데, 예, 제가 이번 주에, 그러니까 다음 주죠. 예, 다음 주까지 한번 해볼게요. 예, 경찰 모드가 새로 나왔고, 예, 그 다음에 윈도우 심 버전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아주머니, 이 지금 뭐 하는 건가 지금? 예? 아, 뭐 키플람이야. 아니 지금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 된 지 오래됐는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예? 뛰어가질 않고 느긋하게 가시네요. 일단 일로 와봐요. 안전한 곳으로 갑시다. 일로 와봐요. 자, 실례합니다. 자, 딱 여기. 자. Sit down. 어디지? 뭐? 아, 여기 있다. 앉아 계세요. 어, 뭐야?
We have an officer requiring assistance in downtown.
뭐야?
Units respond code 2.
놀러와. 뭐야 이거? 씨, 경찰 누가 때려? 뭐야? 이거 뭐하는 애야? 갑자기? 놀러와 씨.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Alta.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여자친구예요? 뭐야? 뭐야? 그것도 들이박았어?
We have a 415 in Puerto del Sol.
죽었다고?
Units respond code 2.
말도 안 돼. 저 인성이? 잠깐만요. 일단 차를 옮기고. 됐죠? 네, 여기 좀 막을게요. 됐다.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번 이제 조사해볼게요. 뭐야, 이거, 응? Get up!
Kifflom.
아, 아까 했지? 아까 뭐였지?
Thanks.
Thanks. 뭐야 이거? 아, 저거는 건너뛸게요. 뭐 죽었다고? 말도 안 돼. 아니 무슨 테이저건을 맞고 죽어. 이때까지 테이저건 맞고 사망한 사람 처음 보네. 뭐 어쩌거나. 예, 그럼 일단 뭐 봐드릴게요. 지금 사건이 지금 일어났으니까. 뭐야? 아니 뭐 일단 보자. 그러면은 코로나 부르고
Citizens report a robbery in Hawick.
몸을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누가 희한하네. 예, 누군지, 예, 또는 뭐 이상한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역시 약을 가지고 있구나. PCP
Is anyone there?
치레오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n hear you breathing. Get a life, weirdo.
체리오 또는 레오 나와?
So
야, 아무것도 없고. 이거 조사하면 나와? 안 나오나? 아, 나오네. 오케이. Broken window, 그 다음에 speeding between double parking? 이중 주차? 뭐 맞네. 오케이, 뭐 알았어요. 네 번 잡혔네 경찰한테. 됐죠? 오케이. 코로나 왔나요? 왔다. 자, 됐죠? 예, 그럼 좀 빠지겠습니다. 네, 경찰한테 나대다가 예, 틀렸습니다. 예, KCSI 쩔죠? 됐다. 오케이, 빠질게요.
Citizens report a robbery in Burton.
뭐야? 지금 누가 총을 겨누고 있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Excuse me, I'm late.
저 뭐야? 안 돼. 뭐야? 엥? 뭐야?
Get a job!
Get a job. 뭐야? 엥? 뭔데? 버그야? 뭔데? 뭐야? 으아!
Go back to jail!
뭐야 방금? 네, 방금 뭐야?
Be advised, suspect is in a car.
차 훔쳤어?
fucking was it?
하필 훔쳐도 더 훔치네.
We've got you pinched, punk!
Assistance required in
자, 좀 맡아주고. 뭐야? 저 왜 저래?
Hurry! Don't you know I can't go on?
Dispatch, this is Ocean 1 responding.
나오시오. 직진했겠죠? 펜토 차량 어디로 갔을까? 일로 왔나?
Helicopter assistance required in downtown Vinewood.
어디로 갔어? 얘야? 아닌데? 일로 안 왔나? 올라왔어? 상대는 펜토.
Assistance needed in downtown Vinewood.
근데 헬기가 왜 저기로 갔지? 일로 갔나? 와! 어디로 갔어? 일로 간 거 맞아? Oh yes. 아, 놓침. 아, 이런. 에이, 뭐 어쨌거나 됐죠? 오케이. 빠지겠습니다. 뭐야, 이 형님 뭔데? 에? 왜 여기 있어요? 뭐야? <laughs> An officer is requesting traffic stop backup.
Roger. Respond code 2.
가볼게요. Nice. 어우, 렉 봐. 야, 여기 근처인데. 아, 여기 있다. 아니, 왜 항상 반대쪽에 있어 다. 오우씨, 뭐야 이거. 치타? 고맙습니다. 됐죠? 반갑습니다. What do we got here? A felon? That's how it looks looking. 그 자동으로 읽는 그 번호판이죠? 차가 지금 현재 도난당했다는 사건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때 아, 내가 Y 눌러도 돼? 어, wonderful. Would you care to enlighten 뭐? 에? 아, 그래요. 야, 저 저래. 아, 맞다. 저 나무 뿌리 있지? 튀어나온 거.
아, 아까 무슨 뭐? Ex-wife? 그래서 뭐 어떻게 체포해? 준비. 나올 거예요? 혹시나 해서 taser gun. 아까 그 말이 맞지? 뭐 전 와이프야? 뭐야? My ex가 뭔데? Girlfriend야 아니면은 와이프야? 아, 와이프구나. 그러니까 이제 이 차는 전 와이프 차량인데 이제 너무 화가 나갖고 이제 왜냐면 이혼을 했기 때문에 이혼을 했는데 이제 다 가져간 거죠. 어쨌거나 그래서 차를 홧김에 차를 훔친 거죠. 뭐 어떻게 태워? 뭔데? 뭐? 아, 딸깍 수업 안 채워? Work is done here. Your partner can handle the rest. 오케이, 됐죠? 그러면 뭐 어떻게 내가 변시켜줘요? 서비스. 네, 보험회사 부르겠습니다.
Assistance required in downtown Vinewood.
그 전에 차를 한번 수색해봐야죠. 와우, 엔진이 오우씨. 에? 에, 총이 왜 있어 이게? 에? AR-15 라이플이 왜 있어 이게?
We are code 4.
방법용인가?
Suspect arrested.
뭐야? 너 왜 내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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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내려 씨가. 저 차 니 거지? 어?
Appreciate it.
뭐야 방금? 잠깐만, 우리 형님 어디 갔어? 아, 됐네. 뭐야? 아니 뭐야? <laughs> 너가 걔 아니니? 그 차 타고 도전해? 아닌가? 뭔데? 아, 아니죠. 오케이. 자, 몸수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안박어! 아, 보험회사 직원이구나. 오케이, 당신은 일단 뭐 <laughs> 체포하겠습니다.
Assistance required in downtown Vinewood.
됐죠? 네, 여기 계시고. 뭔데? 에? 뭐야? 뭐야? 어? 에? 야, 뭐야? 잠깐만.
Assistance needed in downtown Vinewood.
저 왜 저래? 뭐야? 뭐야? 이 택시 왜 이래? 아!
Dispatch, we got eyes on the perp.
야야야야야! 아, 저 왜 저래? 게임이 마탕이 같네요.
얘 뭐야? 갑자기 차를 왜 훔쳐? 그것도 경찰차를. 아까 걔 같은데? 그 펜토 놓친 거? 어, 안돼.
Dispatch, suspect vehicle is cracked.
산타페가 이거. 네, 안 내려? 무식한 자식? 자식아!
Suspect is on foot. I repeat, on foot.
뭔 생각으로 한 거야 지금?
Hands up in the air, now!
자, 형님 체포해주세요.
Come here, you moron!
Come here! 그래, 딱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물론 뭐 저는 욕하는 걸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You are going down!
You are going down.
You douche lord!
됐죠? 됐어.
You're
다 됐죠?
Hello there.
오케이. Hello there. 아, 놀래라. 갑자기. <laughs> Go ahead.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Vinewood Hills.
Assistance required. 됐죠? 오케이. 됐어. 네, 이렇게 해서 사건은 해결되었습니다. 아싸. 됐죠? 콜. 자, 오늘의 마지막 신고
Nearby, I'll take the call for you.
Roger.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spond code 2.
자, 이번에도 저번과 마찬가지로 예, 택시 회사 쪽에, 그러니까 택시 주차장 이런 거더라. 네, 거기에 지금 무단 침입했다는 네, 신고를 받고 네, 한번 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an, oh, man!
뭐야? Oh man, oh man. 이거 타이레놀 약이 좀 세구나. 아유, 예, 지금 좀 이상하네요. <laughs> 제가 지금 약발로 하는 방송. 아이, 뭐래. <laughs> 여기죠? 나오시오. 오늘 에쿠스 엄청 많네. 오, 이렇게 맞겠습니다. 저번에는 에쿠스가 한 대도 없더니.
You make me sick.
You make me sick. 아, 이번엔 남자네. 에이, 뭐야?
Watch me fuck you, you son of a bitch.
안돼? 어디서 이씨. 맞습니까? 순발력?
Fuck it!
안돼? 어디서?
Cock back.
한 대 맞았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Assistance needed in East Vinewood.
너 무적이야? 아, 뭐야?
Roger, dispatch, we are en route.
Headshot. 아니, assistance.
Son of a bitch.
Carajo. 어딜 가? Reloading. 오, 갱들이 wow 씨.
You're
형님 고맙습니다. 놀래라. 씨. 어호. 예, 고맙습니다. 네, 백업 감사합니다. 여기 로스트 생각 못했네. 아, 로스트 저 갱다고 생각 못했네. 자, 일로 오세요. 네, 선생님께서는 네, 무단 침입으로 예, 긴급 체포합니다. 게다가 경찰한테 반항까지 했죠? 아, 딱 약쟁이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당신을 체포합니다. 됐죠? 뭐야?
Assistance required in East Vinewood.
뭔데? 아! 뭐, 어? 뭐야? 뭐야? 뭔데? 예?
I got you covered!
I got you cover. 안 내려? 아, 이거 어떻게 세우지? 방법이 있습니다. Inventory. Equip ballistic shield. 밀어. Yes, yes, yes. Oh, yeah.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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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왔다. 어때요?
The suspect's on foot.
오, taser 봐. 와, 이씨.
Son of a bitch. You might as well give up.
Mother.
Cockback.
<laughs> 이 뭔데? <laughs> 이 경찰 뭔데? 아, 이거 SWAT 특집 해야겠다. 제가 다음 주에는 경찰 모드 자체를 새로 build할 거기 때문에 그때 한번 기념으로 예, 이렇게 SWAT 해볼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저도 예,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막는다. Nice. Multiple headshot.
Dispatch, we have a visual. Damn gun's old as hell.